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스타들의 음주운전 사건이 빈번하게 터져 화제가 되고 있는 요즘 데뷔 후 40년간 음주사고를 한 번도 안 낸 인기 연예인 이경규의 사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그는 예능에서 보이는 이미지와 다르게 자기관리가 철저하며 남다른 신념을 보여줬습니다. 이경규는 1960년생으로 올해 나이 62세입니다. 이경규는 코미디언 출신의 예능인 중 현역 최고참으로 1981년 MBC 제1회 라디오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 이후 지금까지 단 한 차례 사건 사고 없이 42년째 후배들의 존경과 국민들의 사랑을 받으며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자타공인 대한민국 예능계의 대부입니다. 이경규는 1980년대 정통 콩트 코미디와 공개 코미디를 시작으로 토크쇼, 쇼버라이어티, 리얼버라이티, 관찰예능, 공익예능, 다큐예능, 스포츠 예능, 음식예능, 가족예능, 탑급 MC로서 지상파를 벗어난 첫 케이블 예능 도전, 카카오 OTT 예능까지 시대를 앞서 가는 트렌디한 감각과 새로움에 대한 도전 정신으로 지금까지도 현재 진행형의 전설적인 국민 MC로서 후배인 유재석, 강호동, 신동엽과 함께 대한민국 예능계를 다분하며 누구보다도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원한 공비이자 이경규와 함께 수많은 예능 걸작을 탄생시킨 MBC 김영희 PD는 남을 웃기는데 시간과 장소 구애 없이 언제든 웃길 수 있는 천재적 재능을 갖춘 천상 연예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경규는 통산 8회 방송연예대상 수상자이자 방송 3사 연예대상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3명의 예능인 중 한 명이며 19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에 걸쳐 대상을 수상한 유일한 예능인입니다. 이경규는 버럭 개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며 이경규는 고집이 세거나 철학이 강하다는 평가는 받지만 권위주의 꼰대 의식과는 거리가 먼 인물입니다. 또한 뒤끝도 없어 예능적인 요소로 개그를 하지 사적인 것으로 가져가지 않는 면모로 프로 불편러들이 적은 걸로 유명합니다. 이경규는 데뷔한 지 40년이 넘었는데 음주사고가 하나도 없는 연예인입니다. 코미디언 이경규가 40년 동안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던 비결은 양심냉장고 프로그램을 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양심냉장고를 했기 때문에 정말 절대 안 된다 라며 이경규는 강조했습니다.
MBC 이경규가 간다 에서는 정지선을 지킨 이에게 냉장고를 주던 양심 냉장고 코너가 커다란 사회적 반향을 일으켰고, 이경규는 이 프로그램으로 지난 1997년 MBC 방송연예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연예계에서 애주가로 유명한 이경규는 술 약속은 집 근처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서만 잡는다고 밝혔습니다. 음주운전을 할 환경을 애초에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이경규는 나대지 말자는 게 소신이다. 섣불리 세상에 대해 글을 올린다든지 생각 시각을 드러낸다든지 하지 말자는 거다라며 자신의 소신을 밝혔습니다. 또 고등학교 때 육교 위에 걸려있던 표어 성실한 사람이 잘 사는 사회에 크게 감동한 적이 있다. 그렇게 살려고 한다는 뜻을 드러내 사람들의 놀라움을 샀습니다. 이경규는 과거 방송에서 음주에 대한 사랑을 일관되게 보여온 바 있습니다. 녹화 빨리 끝나고 술 한 잔 이라는 뜻에서 입 앞에서 두 손가락을 까딱까딱하는 모습은 그의 시그니처와 다름없었습니다. 특히 그는 SBS 아빠를 부탁해서 술을 적당히 먹으라는 딸의 리미 부탁에 적당히 마실 거면 술을 뭐하러 먹니? 라고 답해 큰 웃음을 줬습니다. 이 장면은 아직도 주당들 사이에서 회자될 정도입니다. 그럼에도 데뷔 41년 차를 맞은 이경규는 그동안 별다른 구설수나 스캔들에 휘말린 적이 없습니다. 그 이면에 존재하는 그의 철저한 자기관리 능력이 단연 돋보입니다. 이어 이경규는 2000년대에는 KBS 해피선데이 남자의 자격, SBS 힐링캠프, JTBC 한끼줍쇼, 채널A 도시어부 등에 출연하며 계속해서 정상의 위치를 지켜왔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계속 멈추지 않은 그는 카카오TV 오리지널 찐경규를 통해 새로운 웃음을 줬습니다. 또 지난 2020년 KBS 연예대상에 이어 2021년 SBS 연예대상에도 최고령 코미디언 후보로 노미네이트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과거 김제동은 이경규와 힐링캠프에서 4년여간 호흡을 맞추었지만 힐링캠프가 김제동 위주로 돌아가게 되면서 이경규는 쫓겨나듯 나오게 되는 상황을 겪었습니다. 이후 무한도전의 게스트로 출연한 이경규는 성률이랑 나는 왜 저러냐 라는 말을 하며 김제동 때문에 힐링캠프에서 잘렸다며 예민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경규는 과거 SNS를 통해 정치적 소신 발언을 서슴지 않던 김제동에게 그런 거 올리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라. 나 스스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것은 위험한 생각이다라며 일침을 가했습니다. 이어 이경규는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제동에 대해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서워진다 라고 꼬집으며 평소 강사로 활동했던 김제동의 행보를 저격하기도 했습니다. 이경규 딸 1994년생으로 올해로 28세인 이예림은 SBS 예능 일요일이 좋다의 아빠를 부탁해 코너에 고정으로 등장하면서 얼굴을 알렸습니다. 이예림은 경남FC 소속 축구선수 김영찬과 열애 후 2021년 12월 11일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경규는 월드컵은 물론 일반적인 A매치도 안 보는 내가 갑자기 축구를 보는 것을 보고 남자친구가 생겼음을 직감했다고 했습니다. 이경규와 이예림은 호적메이트에 등장해 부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경규가 이예림에게 맛집을 알려주는 방송에서는 방송 생활 40여 년 동안 1000개 넘게 식당을 가보았지만 딱 세 곳을 선정했습니다. 이경규는 재산 이런 거 물려줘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이경규 말에 왜 소용이 없지 라며 의문을 품어 사람들을 웃게 했습니다. 또한 배우로 데뷔한 딸 예림이를 위해 매니저로 자진해서 나섰고 이경규는 딸을 위해 운전을 하고 집으로 데리러 가는 등 츤데레 면모를 보였습니다. 이경규가 요즘 더 각광받게 된 이유는 츤데레적 성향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이경규의 태도를 직설적으로 표현하기 힘들었지만 츤데레라는 신조어가 생김으로써 그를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